한 주간의 아이티 뉴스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아이티 세븐입니다. 애플의 놀라운 디스플레이 기술 특허가 공개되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전달해드리고요. 그 소식 전에 구글이 모든 앱 구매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까지 인상한다고 해요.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위클리 아이티 세븐 지금 시작할게요. 구글이 구글 플레이에서 배포되는 모든 앱과 디지털 콘텐츠의 결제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구글은 그동안 게임 앱에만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적용해 왔는데요. 이제 앞으로 모든 앱에 적용을 하겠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 앱을 운영하는 업체들은 수수료를 떼어가는 만큼 실제 소비자 가격에 반영할 수밖에 없겠죠. 부담이 되는 건 결국 소비자들인 건데요. 사실 애플도 이미 삼십 퍼센트를 부과하고 있었지만 구글마저 삼십 퍼센트로 인상한다는 분위기라 업계는 물론 정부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이브지 기지국의 사용요금을 개인 가정의 공동 전기료로 낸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본적으로 이동통신사들의 기지국에는 전용 계량기가 설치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건물이나 빌라 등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계량기의 사용량이 합산이 되어서 요금이 부과가 됩니다. 이렇게 전용 계량기가 설치되지 않은 기지국의 개수는 전국에 약 이십팔만 개나 돼요. 문제는 전용 계량기가 없는 기지국의 전기 사용요금을 납부할 때 발생하는데요. 이통사는 건물의 공동전기 사용량에서 기지국 사용량만큼을 뺀 요금을 건물주와 정산하는데 세입자들은 기지국이 건물주에게 얼마나 줬는지 알 길이 없잖아요. 건물주가 공정하게 공동전기요금을 매기고 있는지는 모르는 일이라는 거죠. 요즘 늘어나고 있는 파이브지 기지국은 전기료가 삼 점 오 배 더 높다는데 이통사에서 기지국 전용 계량기를 더 늘리지 않는 이상은 문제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독일의 배터리 업체 에이티더블유 오토메이션을 인수할 예정이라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테슬라는 내연기관 자동차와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원가를 낮추려 하고 있고 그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배터리의 가격을 낮추려고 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삼 년 안에 이만 오천 달러 전기차를 출시하고 배터리 원가는 현재보다 오십육 퍼센트 낮출 거라고 계획을 밝히기도 했어요. 원가 절감이라는 테슬라 전략 때문에 다른 배터리 업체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은 아니라고 합니다. 앞으로 테슬라와 다른 전기차 제조사들의 경영 방침에 따라 부품 업체를 좌지우지하게 될 것 같네요. 모바일 게임의 선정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십오 세 이용가 판정을 받은 아이들 프린세스는 고전 게임 프린세스 메이커처럼 정령 여왕의 딸을 육성하는 게임이라고 홍보를 해왔어요. 그런데 막상 게임을 해보니 인게임 일러스트와 대사가 매우 선정적이었던 거죠. 거기에다가 팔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유아 청소년들의 이미지였기 때문에 더 문제가 컸어요. 게임을 플레이한 이용자들은 항의를 했지만 제작사는 인간이 아니라 정령이라서 나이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는 황당한 변명을 했는데요.
항의와 비난은 계속되었고 결국 제작사는 사과를 했습니다. 광고는 전면 중단하고 문제가 된 일러스트와 설정도 수정하고 십팔 세 이용가로 높여 서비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 투의 출고가는 이백삼십구만 팔천 원. 어마어마하죠. 그렇다 보니 약정 기간을 무려 사십팔 개월까지 늘려서 구매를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가격이 가격인 만큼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할 텐데 통신업계에서는 사십팔 개월 약정을 권장하지 않고 있어요. 요즘 단말기의 성능도 그렇고 사용 주기를 이, 삼 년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사 년 동안 계속 써야 할 때는 부담감이 크죠. 그래서 에스케이티와 케이티는 특별한 프로그램 요금제를 출시했어요. 사 년 약정 할부 금액을 매달 내면서 이 년만 사용한 다음에 기기를 반납하고 다른 걸로 변경을 하면 남은 이 년의 할부금을 면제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이면 약정의 부담을 줄일 수는 있겠지만 핸드폰이 멀쩡해야 하고 같은 통신사로 기기 변경을 해야 한다는 단점 아닌 단점도 있죠. 갤럭시 Z 폴드 투를 구매하실 때 꼭 고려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통 삼 사가 엘지윙의 공시지원금을 짜게 책정을 했습니다. 최고 요금제를 쓰면 공시지원금은 그만큼 늘려주는데 월 십삼만 원에 가까운 요금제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티는 십칠만 원, 케이티는 이십사만 원, 엘지유플러스는 십팔만 구천 원으로 정했어요. 이러다 보니 이십오 퍼센트 선택 약정 할인이 유리한 상황이 되었네요. 아무래도 엘지윙이 새롭고 익숙치 않은 폼 팩터이다 보니 수요층이 적으니까 이에 맞춰서 공시지원금을 책정한 게 아닐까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애플이 스마트폰 화면에 흠집이 생겨도 스스로 복구하는 자가치유 기능을 갖춘 폴더블 기기 특허를 등록했어요. 게임으로 따지자면 자희를 하는 거죠. 어쨌든 애플은 올해 일월에 해당 특허를 제출했고 지난 일 일 미국 특허청에 등록이 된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 특허의 내용은요, 가열하면 모양을 되찾는 엘라스토머라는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열, 빛, 전류를 통해 디스플레이의 보호층을 회복시켜요. 충전 중이나 미리 정해진 일정에 따라 기능을 활성화시킨다는 건데요. 사실 이 기술은 이천십삼 년에 엘지가 먼저 채택을 했는데 이 기능이 효과적이지는 못했어요. 이번에 새로운 소재로 만들어지는 애플의 디스플레이는 과연 얼마나 쓸만한지 궁금해집니다. 한 주간의 아이티 소식 전해드리는 위클리 아이티 세븐, 다음 주에 더 새로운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